자, 반갑습니다. 요한은 아군을 지키는 데 특화된 서포터로서 팀의 UT를 확 올려주는 재미있는 실험체입니다. 난이도도 쉬워 입문하기 좋은데요. 지금부터 요한의 스킬 성능, 활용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단순하지만 특출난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의 패시브, 빛의 가호입니다. 요한의 방해효과 저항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요한의 스킬이나 힐로 보호막을 얻은 아군도 잠시 동안 방해효과 저항이 올라갑니다. 팀원을 지키기 아주 좋은 스킬입니다. 힐을 사용하기만 해도 CC기들의 지속시간을 줄여주니 아군이 CC기 콤보에 당해 사라질 위기를 줄여주죠. 특히나 이 저항력은 아이템이나 특성으로 챙기는 게 쉽지 않은데 요한은 상시로 들고 있으니 무난하게 언제든지 좋은 스킬입니다. 다음은 요한의 핵심 스킬, Q스킬 찬란한 광휘입니다. 요한이 전방으로 빛을 발사합니다. 아군에게 닿으면 아군을 치유합니다. 사거리 끝에 닿거나 Q를 한 번 더 누르면 폭발하며 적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아군을 치유하고 적에게는 딜을 넣는 스킬입니다. 스킬 범위도 넓은 편이고 데미지까지도 쏠쏠하게 넣을 수 있죠. 요한에게 돌아오는 스킬이기 때문에 요한이 자신의 위치를 움직여 돌아오는 위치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스킬은 단독으로 쓰기보단 W 스킬과 같이 연계하는 게 핵심인데요. 이건 스킬 활용해 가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요한의 W 스킬, 신성한 향로입니다. 요한이 지정한 위치에 향로를 설치합니다. 향로 위의 아군은 공격 속도가 빨라지고 무기 숙련도를 추가로 획득합니다. 적군은 이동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 향로는 공속을 올려주기 때문에 공격 속도를 활용하는 실험체와 시너지가 좋고, 요한은 자체적으로 데미지가 약해 무기 숙련도를 얻기 어려운 대신 아군의 숙련도를 올려주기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W를 한 번 더 사용해 위치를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아군 밑 혹은 적 밑에 깔아서 효과를 극한으로 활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요한의 E 스킬, 인도하는 빛입니다. 아군에게 사용 시 이동 속도를 올려주고 둔화 효과를 제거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버프를 받은 아군 주변에 데미지를 줍니다. 특히나 이 스킬은 버프 대상뿐만 아니라 버프를 한 대상에게 다가가는 아군의 이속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팀원 전체에게 이속 버프를 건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버프를 걸 때 가장 앞에 가고 있는 팀원에게 걸어주면 다같이 이속을 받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요한의 궁극기 구원의 성역입니다. 사용시 요한의 주변의 적들을 밀쳐내고 데미지를 주며 아군을 회복합니다. 그 이후 범위 안에 아군을 지속적으로 회복하고 방어력을 증가시킵니다. 아군을 보호하는 스킬! 이 궁극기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일단 발동하자마자 들어오는 힐은 아군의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힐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끼고 아끼다가 죽기 직전에 힐을 해서 힐량을 대폭 늘리는 방법이 있고, 사용하고 나면 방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한방 원콤이 들어오기 전에 방어력을 올려 그 콤보 데미지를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 적들의 조합을 보고 궁극기 타이밍을 조절해 보호해보도록 합시다.
스킬 활용입니다. 향로의 활용. 요한의 Q와 E 스킬은 향로를 거치게 되면 효과가 강화됩니다. 먼저 강화 Q. Q가 날아가는 도중 W를 거치게 되면 Q가 강화되어 터질 때 더 큰 데미지와 힐 효과를 주고 심지어 속박까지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독으로 Q를 쓰기보단 WQ를 써서 강화 Q를 쓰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 스킬, 이속 버프를 받은 아군이 향로를 지나가게 되면 보호막을 획득하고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이 스킬은 분명 이속 버프인데 유지력을 올려주는 스킬로도 사용이 되는 것이니 순간 딜을 막을 만한 보호막이 생기게 되어 이 또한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요한의 숙련도를 가르는 기준 중 하나는 향로를 살리는 것입니다. 향로는 체력을 가지고 있어서 적에게 데미지를 입으면 파괴되고 향로를 지속시간 끝까지 지켜내게 되면 W의 쿨 타임이 줄어들어 향로를 연속으로 설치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향로를 앞에 설치해놓고 방치하지 말고 터질 것 같으면 뒤로 한번 빼내어 체력을 보존하도록 합시다. 아군의 성능을 올려주는 서포터 요한, 이 효과들을 잘 기억하여 지켜주기 잘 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까지 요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